여러분 반갑습니다. K1입니다. 오늘은 8월 8일 일요일입니다. 제가 지금 집에서 한 20분 정도만 달려오면은 또 이런 데가 있어요. 이게 지금 바다로 가는 물인데 아마 이 강하고 만나는 부위라 조금 염도가 있겠죠. 제가 사는 이쪽 지역은 이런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이런 강하고 바다하고 만나는 데가 되게 많아요. 여기도 보니까 이 패밀리 전체가 놀러 왔나 봐요. 모래사장은 전혀 없습니다. 아이고, 아유, 저도 일하느라고 바빠가지고 보통 토요일까지 일을 하고 일요일만 하루 쉽니다. 일요일 하루 쉴 때는 이렇게 마음 편하게 바이크 타고 이 외곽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바람도 쐬고 이 달리면서 스트레스도 풀고.
너무 좋아요. 그리고 어제 토요일은 사실 일은 했지만은 오후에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오전에도 날씨가 안 좋았어요. 근데 오후가 되면서 조금 구름도 사라지고, 저도 이쪽 지역에서 살다 보니까 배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워낙에 이쪽 지역은 이 배로 즐기는 레저가 너무 잘 돼 있어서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배 아니면은 제트스키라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나름 살려고는 하고 있는데 일단은 바이크를 샀으니까 바이크 사고 또 배까지 사게 되면은 집에 와이프한테 혼나죠. 그래서 일단은 바이크는 해결했으니까 또 달래서 또 배를 한 척을 사야죠. 아마 바다에 나갔다가 들어오는 배 같아요. 아, 좋네요. 이 매미 소리도 나고 사람이 참 일만 하고 살 수는 없어요. 사실 몸도 피곤하고 이런 즐기는 게 없으면은 산다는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죠. 저 배는 보니까 뒤에 뭘 달고 가는데 저게 뭐야? 달릴 때 그 스릴 느끼는 그 뒤에 이 튜브 위에 타서 즐기는 저거 같은데.
선착장이 여기 바로 앞에 있어 가지고 지금 배를 물 밖으로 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저 배 하나도 기다리고 있고. 여러분 감사합니다. K1이었습니다.